안녕하세요. 영혼의 깊은 안식처 기도의 골방입니다. 오늘도 대한민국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이 나라의 권세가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고백하며 기도하는 두 번째 시간을 가집니다. 우리는 지금의 대한민국을 보며 정치적 혼란과 불안 속에서 나라의 미래를 염려하지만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모든 권세는 하나님께서 정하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붙잡을 말씀은 로마서 13장 1절입니다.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아멘. 이 말씀은 우리가 통치자들을 위해 기도할 뿐만 아니라 그들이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음을 인정하고 그들의 통치를 통해 하나님의 질서가 이 땅에 세워지기를 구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알려주십니다. 진정한 평안과 안정은 하나님의 통치 안에서만 가능합니다. 우리의 기도가 단순히 인간적인 바램을 넘어 하나님의 영원한 주권과 통치를 이 땅에 선포하는 영적인 선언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입을 열어 기도할 때 하나님의 권세가 나라의 모든 영역을 다스리고 그분의 선하신 뜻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함께 대한민국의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기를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지금 이 시간 저희는 이 나라의 모든 권세가 주님께로부터 왔음을 고백하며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대통령으로부터 말단 공무원에 이르기까지 입법, 사법, 행정 모든 권세가 주님의 손 안에 있음을 선포합니다. 사람의 지혜나 전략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주권이 이 나라를 다스리심을 믿습니다.
주님, 저희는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직 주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권세자를 바라보게 하옵소서. 세상의 권력에 맹목적으로 복종하거나 또는 맹목적으로 대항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에 따라 분별하고 기도하게 하옵소서. 모든 권세가 주님의 주권 아래 있음을 인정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나라가 혼란스럽고 불안정할 때에도 모든 권세가 주님의 섭리 안에 있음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선한 자를 칭찬하시고 악한 자를 벌하시는 주님의 공의가 이 땅에 실현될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의 마음에 하나님의 권세에 대한 올바른 이해를 부어 주시옵소서. 주님의 다스림이 이 나라의 모든 영역에 미치게 하시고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교육 등 모든 곳에 하나님의 질서가 세워지게 하옵소서. 주님의 선하신 손길이 이 나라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하나님, 새로 서게 될 대통령을 비롯하여 모든 위정자들을 주님의 손에 의탁합니다. 그들이 하나님께서 세우신 권세자임을 인정하며 합당한 존경과 순종의 마음을 가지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권세를 사용하게 하옵소서. 저희가 위정자들을 단순히 비판하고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위해 중보하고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그들이 하나님의 지혜와 공의로 나라를 다스리게 하시고 백성의 유익을 위해 섬기게 하옵소서. 주님, 위정자들이 죄와 탐욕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한 세력의 유혹에 넘어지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말씀과 공의를 두려워하고 진리를 사랑하며 정직하게 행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그들의 마음과 생각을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권세에 복종하는 것이 하나님의 질서를 존중하는 것임을 깨닫게 하옵소서. 무질서와 혼란이 아닌 주님의 평안과 질서가 이 땅에 임하게 하옵소서. 주님의 강력한 손길로 이 나라의 모든 위정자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에 하나님의 질서가 굳건히 세워지게 하옵소서. 가정에서부터 사회, 국가에 이르기까지 모든 공동체에 주님의 질서가 바르게 적용되게 하옵소서. 무질서와 혼란이 사라지고 안정과 평안이 넘치는 나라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법이 공정하게 집행되고 정의가 세워지는 나라가 되게 하옵소서. 범죄가 줄어들고 국민들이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는 환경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사회의 약자들이 보호받고 억울한 일이 해소되게 하옵소서. 경제적인 안정을 주시고 모든 국민이 성실한 노력을 통해 풍요로운 삶을 누리게 하옵소서. 과도한 경쟁과 불평등이 완화되고 서로 돕고 나누는 경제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물가가 안정되고 모두가 희망을 가질 수 있는 경제를 이루게 하옵소서. 주님, 남북 간의 평화가 정착되고 한반도에 진정한 통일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서로를 향한 증오와 갈등이 사라지고 화해와 협력의 문이 열리게 하옵소서. 국제사회에서 대한민국이 평화를 선도하고 긍정적인 영향력을 미치는 나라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의 강력한 손길로 이 나라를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가 단순히 권리를 주장하는 것을 넘어 국민으로서 의무를 성실히 이행하게 하옵소서. 법을 준수하고 세금을 납부하며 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미치게 하옵소서. 저희 각자의 자리에서 주님의 질서를 세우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저희가 불평과 비난에 매몰되지 않게 하옵소서. 어떤 위정자가 세워지든 그들을 위해 지속적으로 기도하고 협력하게 하옵소서. 긍정적이고 건설적인 목소리를 내며 사회를 변화시키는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게 하옵소서. 주님, 저희가 믿는 자로서 하나님의 권세를 인정하고 경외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세상의 가치관에 흔들리지 않고 주님의 말씀을 따라 정의와 사랑을 실천하게 하옵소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충실히 감당하여 이 나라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옵소서. 주님, 선거 결과에 따라 일희일비하지 않게 하옵소서. 오직 주님의 뜻이 이루어질 것을 믿으며 새로 시작될 정권을 위해 기도하게 하옵소서. 국가의 성장과 번영을 위해 모든 국민이 한마음으로 노력할 수 있도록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이 나라를 향한 주님의 선하신 계획이 온전히 이루어질 것을 믿으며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하나님의 절대적인 통치를 삶으로 인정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이 나라의 모든 문제와 어려움을 주님의 손에 맡기고 주님의 일하심을 기대하며 신뢰하게 하옵소서. 주님의 선하신 뜻이 이 대한민국 가운데 온전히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평안한 대한민국을 위해 지금 각자의 그 삶의 자리에서 헌신하기를 원합니다. 정치적, 사회적, 경제적 모든 혼란이 사라지고 진정한 평화와 안정이 임하게 하옵소서. 국민들이 서로 화합하고 사랑하며 더불어 살 수 있는 아름다운 나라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 다음 세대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믿음 안에서 바르게 성장하게 하옵소서. 그들이 살아갈 세상이 주님의 질서와 평안이 가득한 곳이 되게 하옵소서. 미래의 지도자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선거를 통해 주님께서 택하신 지도자가 선출되게 하시고 그를 통해 이 나라가 하나님의 뜻 안에서 새로운 도약을 이루게 하옵소서. 대한민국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나라가 되게 하옵소서. 모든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올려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대한민국 대통령 선거일을 앞두고 하나님의 권세와 나라의 평안을 위해 간절히 기도하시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기도를 통해 이 나라에 하나님의 주권과 질서가 세워지고 평안한 생활을 누리는 복된 대한민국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어떠한 결과가 나오든 분명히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을 이루실 것이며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실 것입니다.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이 대한민국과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하시는 모든 일 위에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